2022년 1월 3일 오늘의 운세. 쥐띠, 신기하게도 잘 안 풀리던 일이 급하게 풀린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함이 오늘을 두고 하는 말이다. 풀리는 시기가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탄식할 필요 없다. 이제서야 현실이 나를 반기고 있기 때문이다. 그간의 손해를 보고 있었다면 오늘에서야 보충하게 될 것이다. 1948년생 운세. 사람을 상대하면서 자신의 자존심을 너무 내세우면 화를 당한다. 1960년생 운세. 실패가 많아도 한 번의 성공으로 모든 실패를 가릴 수 있다. 도전하라. 1972년생 운세. 파트너와 충분히 대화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처음만이 어색할 뿐이다. 1984년생 운세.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남의 일을 돕는 것보다 자신의 일부터 철저히 하는 게 좋다. 1996년생 운세. 구설수 있으니 다른 사람과 이야기 나눌 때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게 좋다.
소띠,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아야 할 것이고 헛되이 하루를 보내면 안 됨을 알아야 하는 날이다. 짜임새 있는 계획으로 보람차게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하도록 한다. 애타게 기다리던 일이 조만간 이루어질 징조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겠다. 1949년생 운세. 사소한 일이라면 그냥 넘어가라. 지나치게 꼼꼼하게 집착할수록 자신에게 손해이다. 1961년생 운세. 머지않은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오늘은 인내하는 마음으로 지내는 게 좋다. 1973년생 운세. 동료의 실수도 눈 감아주는 여유가 필요하다. 조만간 그런 일이 자신에게도 발생한다. 1985년생 운세. 사업가는 훌륭한 동업자를 만날 운이다. 머지않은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1997년생 운세. 표현하지 않은 애정은 상대방이 모른다. 되도록 애정 표현은 과감하게 하는 게 좋다.
호랑이띠, 웬일인지 주변에서 당신을 돕고자 찾아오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하고 신중한 모습을 보인다면 더욱 유리하게 진행될 것이다. 작은 물이 모여 큰 물이 되니 오늘의 변화가 여러 사람에게 알려져 큰 인망도 얻게 될 것이다. 1950년생 운세. 당신에게 주어진 오늘 행운의 수는 짝수이다. 짝수 중심으로 복권이라도 한번 사보는 것도. 1962년생 운세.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지금 힘들지만 이러한 위기를 넘기면 자유롭다. 1974년생 운세. 배우자가 당신을 번거롭게 할 수 있다. 하나 이러한 것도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1986년생 운세. 모든 일에서 뒤로 물러서지 말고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앞에서 끌고 나가라. 1998년생 운세. 기운과 복이 모두 사람에게 달려있으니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도록 힘쓰라.
토끼띠, 다른 날에 비해서 바쁜 하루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실속 없는 일들은 아니니 근심할 필요는 없다. 주린 자가 풍년을 만나니 바쁠수록 맺을 결실이 많을 것이다. 임산부는 외출을 삼가는 게 태아를 위해서 좋다. 남자는 겹경사를 맞을 수 있겠다. 1951년생 운세. 노래하고 즐겁게 지내는 사이 하루가 저문다. 잊고 있었던 것이 있었나 생각하라. 1963년생 운세. 그동안 종종 말썽을 부려온 자식으로부터 뜻하지 않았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 1975년생 운세. 연락이 닿지 않았던 지인들에게 연락을 취해보라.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1987년생 운세. 부모님의 조언을 믿고 따르라. 현재는 부모님만이 당신을 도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1999년생 운세. 하던 일인데 이상하게 능률이 오르지 않으니 새로운 일을 만들어보자.
용띠, 패기도 중요하지만 한 발 물러나서 상황을 살피는 자세도 필요하겠다. 성사될 일이 괜한 자존심으로 인해 잘 안 풀릴 수도 있으니 유념하면 좋다. 자신의 위치를 지키면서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일을 행한다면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겠다. 1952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문서상의 계약에서 유리한 일이 있으니 다른 일보다 우선해야 한다. 1964년생 운세. 훌륭하게 사는 자가 오래 사는 것이다. 나이란 횟수 등으로 헤아려서는 안 된다. 1976년생 운세. 지나친 과욕은 오히려 당신 주위 사람을 힘들게 만들 수 있으니 자제할 필요가 있다. 1988년생 운세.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빠져 금전적 손실이 예상되니 허황된 것에 집착하지 말라. 2000년생 운세. 오늘 만나는 사람은 평생을 갈 수 있는 친구가 된다. 배려하고 아끼도록 신경 써라.
뱀띠, 오후에는 귀인을 만남으로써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겠다. 좋은 값에 좋은 물건을 얻을 수 있다. 재물이 새어나갈 수 있으나 이는 헛된 것이 아니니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기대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으니 들어온 수익을 잘 다스리는 기술도 필요할 것이다. 1953년생 운세. 지난 즐거웠던 과거의 추억에 취해버리는 하루다. 새로운 기운이 샘솟게 될 것이다. 1965년생 운세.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다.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라. 1977년생 운세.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관계를 어느 정도 친밀하게 유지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1989년생 운세. 부부지간의 화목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밖의 일이 우선이다. 최대한 빨리 처리하자. 2001년생 운세. 운은 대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당신은 늘 준비되어 있나?
말띠, 전체적으로 당신의 운이 상승하는 시기가 도래했으니 이 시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 집중하여 최대한 많은 것을 얻으려 노력함이 유리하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행운이 따르는 시기이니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여 정보를 얻도록 하자. 1954년생 운세. 오랜만에 옛 동네 친구들과 만남을 가져보라. 반드시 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1966년생 운세. 가급적 중요한 일들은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중으로 처리하는 게 바람직하다. 1978년생 운세. 아직 삶도 모르는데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행하지 마라. 1990년생 운세. 몸과 마음을 항상 깔끔하게 해야 한다. 단정함 속에서 좋은 운이 깃들게 될 것이다. 2002년생 운세. 당신의 추진력이 돋보이겠다. 충분히 이루어내니 문제 될 것이 없다.
양띠, 미래를 향해 길을 가다 보면 반드시 선택을 해야만 할 때가 있고 억지로 선택을 강요당하는 경우도 있다. 오늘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신중하게 타인에게 휩쓸리지 않는 선택을 하도록 하는 게 좋겠다. 외부의 기운에 너무 흔들리게 되면 들어왔던 행운도 떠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이다. 1955년생 운세. 평소 건강을 위해서 하고 싶었던 운동을 하기에 좋다. 육체적 상태가 최고조다. 1967년생 운세. 영예보다는 실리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 재산 증식의 기회가 찾아왔으니 재물을 불려라. 1979년생 운세. 낯선 여성과의 접촉을 삼가는 편이 좋다. 불필요한 만남으로 시간만 빼앗길 것이다. 1991년생 운세. 사랑스러운 연인이 오늘은 왠지 남처럼 느껴지는 하루다. 2003년생 운세. 당신을 인도할 수 있는 귀인과 만나게 되니 앞으로 한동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
원숭이띠, 생각지 못한 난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으니 행동 가짐에 조심하는 것이 좋다. 주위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면 간단하게 풀릴 일이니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된다. 오늘은 새로운 것보다는 익숙한 것에 마음을 쓰는 것이 낫겠다. 1944년생 운세. 부부라면 여가활동으로 안정을 찾고 아랫사람과는 대립을 피하는 것이 좋다. 1956년생 운세. 부자의 말 등을 부러지게 하는 것은 마지막 깃털이다. 절제할 줄 아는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 1968년생 운세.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하루다. 실망보다는 더욱 더 노력하자.
1980년생 운세. 자신이 원하던 것을 얻게 되는 하루이다. 느긋한 마음으로 재충전의 시간을 갖자. 1992년생 운세. 현재 상황에서 약간의 이득이라도 원한다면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술술 풀려나간다.
닭띠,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는 조심성과 주의가 필요한 날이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한다 하여 전혀 나쁠 것이 없다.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서 예상 밖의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나 당황할 필요는 없다. 감으로만 예단하지 말고 확실한 숫자로 예측하고 행한다면 무서울 것이 없다. 1945년생 운세. 당신의 건강을 위해서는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거나 가벼운 운동이 필요하다. 1957년생 운세. 재테크에 불리한 시기이니 한 발 물러난 관망의 자세로 다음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 1969년생 운세. 죽은 제왕보다 살아있는 거지가 낫다. 생명은 위대하고 소중한 것이다. 1981년생 운세. 일을 정에 의존하여 진행하면 일과 사람 둘 다 잃게 된다. 분별력을 잃지 마라. 1993년생 운세. 현재 행하는 모든 일에 부모님과 의논하여 처리한다면 아무런 사고가 없을 것이다.
개띠, 생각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은 하루이다. 이럴 때에는 빠른 결정이 유리하다. 다른 이의 말에 지나치게 귀를 열어두면 얻은 것을 도로 잃을 수 있으니 본인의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게 좋겠다. 미혼 남녀는 화촉을 밝힐 수 있는 날이다. 1946년생 운세. 지금 여유가 있다고 흥청망청하지 말고 아껴라. 머지않아 새로운 지출이 생겨난다. 1958년생 운세. 가난한 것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갈망하는 사람이다. 1970년생 운세. 연애 감정에 나이는 소용없다. 너무 틀어막지 마라. 폭발하게 된다. 1982년생 운세. 당신의 진정한 지혜는 결정적인 순간에 현명해지는 것이다. 1994년생 운세. 무엇 하나 제대로 갖춘 것이 없는 상황에서 너무 높은 뜻을 세우려고 하지 말라.
돼지띠, 그동안 잘 진행해왔던 일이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을 수 있다. 이럴 때일수록 가급적이면 편히 생각하고 돌아가는 편이 다음을 대비해서도 좋을 것이다. 훗날을 위하여 배움에 정진해보는 것도 추천할 만하다. 곧 구름이 사라지니 이익이 남을 것이다. 1947년생 운세. 오늘 즉시 아무 것이라도 한 가지를 결정하고 결정했으면 행동으로 옮겨라. 1959년생 운세. 최초의 생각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 계획은 수정이 가능하다. 1971년생 운세. 신변이 불확실한 사람이 보인다. 조금만 더 살펴보자. 성급하게 굴지 마라.
1983년생 운세. 두 말이 필요 없다. 움직여라. 망설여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1995년생 운세. 친구와 쓸데없는 이유로 다툼이 있을 것이니 먼저 사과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자.